Unicorns! Copays, codes, coupons. Searching for savings on prescriptions is so complex, it's like you need a doctorate degree. Fortunately, CVS Pharmacy employs thousands who have one. Our pharmacists. Plus, we built a to help them find you savings.
5분 거리. 필진현에서 5분 거리 지금.
지각 지각.
<laughs> 지각 지각.
지각 지각.
Friendly doctor of pharmacy at your local
Breakfast를 먹으러 갑니다.
Not all patients eligible for savings. Ask pharmacist.
어,
Right now at the Home Depot, you can save up to 35% on appliance special buys, like a large capacity Whirlpool washer dryer pair.
정말 날씨가 아주 잘 빠졌네요 오늘.
정말 옷을 사고 싶어요. 제가 얼바인에서 옷을 많이 안 가져왔거든요. <gasps> 남편 사주세요.
딱 이렇게 미국 스타일. 저 사람이 저렇게 좌회전으로 싹 세게 이렇게 싹 들어오더라고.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 와, 저게 School and Kids 학교야?
약간 사설 유치원 한국 같은데, 한국 거 같은데. 맞네, 어린이 학교.
어, 어떻게 알았어?
저는 모르는 게 없어요.
미국에서 점점 미국에서 뮤지컬 배우를 할 생각이 있다는데 어떠세요?
아, 꼭 미국에서 해야 돼요? 한국에서 하면 안 돼요?
한국에서 지금 미국에서 한국에서는 지금의 끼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다 또 궁하면 하죠.
다 또 나와? 아, 공하면 해?
네.
어허. 알겠다고.
알겠다고?
어. 어, 눈이 안 떠지네. 이게 지금 화면이 안 돌아가서. 아! 어. 오늘은 일요일이네. Sunday in the morning.
이게 지금 비몽사몽에 어디를 가고 있는 건지. 저희는 레돈도 비치 쪽에 가고 있어요.
여기서 여기가 여기 레돈도 비치가 가깝나 봐.
아이헙을 가는 건가요? 어, 엑셋이 거기였잖아.
아, 맞다. 그때
내가 얘기를 20번
나영이 좌회전해.
해 취소.
해 취소.
그렇지. 오, 레돈도 비치 한번 가야 되는데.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아, 원택이라는 우리 동생이랑 친동생이랑
지각 지각.
그 뭐지? 우리랑 브런치를 먹고 라스베가스로 출발하려고 해요. 근데 뭐지? 오, 레돈도 비치 대박.
뭘 또 대박이야.
아니, 신기해. 그냥 갑자기.
응.
그래가지고 지금 가는 길인데 어떤 브런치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진짜 유명하다 그러는데 계속.
그러게요.
레돈도. 저 광고를 보면 꼭 미국 아니고 베트남 같기도 하고.
여기서 뭐 왼쪽으로 가라는데 뭐 어떻게 가요?
여기서 좌회전 아니다.
여기는 그냥 막 가는 건가 봐요.
저기 차 온다.
알아요.
이게 맞나?
여기 서 있는 거예요. 왼쪽 보니까. 저 뒤에 차 보세요.
그래?
여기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뒤에 보이시죠?
이쪽이 아니고 이쪽 선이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 하려면 이렇게 서 있는 거라고요.
여기 선에 있어야 되는.
보세요, 뒤에. 확실하죠? 그 차와! 이러면서 뭐라고 하시면은 제가 패닉이 오죠.
지금 차가 걸렸으니까 지금 가면 되겠네요. 신기한 구조예요.
왜 저기 서 있죠, 저렇게?
아무튼 다 왔습니다. 뿅뿅.